서경석 씨도 이제 어깨가 올라와요.
아, 서경석 최고지.
아, 씨. 얼굴도 똑같아.
네, 안녕하세요. 서경석입니다. <laughs> 우쭈리쭈리쭈. 아, 이런 거. 담이 와요.
진짜 똑같아.
아니, 우찌리찌리지 말고 뭐 되게 있는데 포인트가 있잖아요.
네, 이제 경석이 형이 이제 평상시에 하는 거 있어요. 네네. 저는 이제 진짜 사나이 하면서 아내의 손편지를 받으면 <laughs> 네.
야, 진짜.
씨도 그냥 평상시에 안녕하세요. 한석규입니다. 이게 재미없잖아요.
오.
근데 한석규 씨가 화내는 거 되게 재밌거든요.
예, 예.
아이 진짜 그 내가 몇 번 얘기했어요. 아, 나 진짜 나 얘가 노래한대잖아요. 이런 거요.
와.
네네. 그렇게 하면서
아니, 쭉쭉 봐봅시다.
되나요? 와.
네네.
김윤석 씨?
네, 김은석은 이제 야, 인마 도안너.
예, 예.
네, 바꿔줘 알아니.
와.
네, 황해 가라니. 사람 하나 죽이고 온나. 뭐 이러면서 이제 늘고 이제 김상주 씨 여기 또 대표죠.
김상희.
그런데 말입니다. 그것을 알려주마의 김상중 합니다. 컬투쇼가 왜 이렇게 잘 나가는 걸까요? 이유는 청취자들에게 있습니다. 네. 그다음에 또 이제 타짜의 너구리는 약간 이 영화의 장면을 액션을 해야 돼요.
진짜 잘한다.
와.
아기는 중간에서 내렸고 가만히 있자. 내가 괜한 소리를 했구만. 그리고 이순재 씨도 그냥 하면 재미없거든요.
그 묻지도 따지도 말고 혹시라도 태균이가 말 안 들으면 전화 주세요. 이러사서 이 못난 놈, 이 못난 놈.
차범근 씨도 그냥 하면 재미없어요.
몇 명이 그렇죠. 예.
맞습니다. 우리 둘이 공보다 빨리 뜁니다. 공이 등에 맞아요.
잘한다! 우리 후배 자랑스럽다!
자, 손석희, 손석희,
와, 성우 잘한다!
네네.
손석희.
예.
쭉쭉 끝날 때까지 들어봅시다.
예, 여러분 안녕하신지요? 예. 자네 키가 몇인가의 손석희입니다.
키가 몇인가의 손석희.
그 다음에 이제 임창정 씨.
예, 예.
여보세요, 나야.
얼굴도 똑같아.
야, 비웃냐? 비웃어?
눈빛이 너무 똑같아.
아, 새끼. 야, 좀 이따가 너한테 무릎 꿇고 있겠다, 우리.
진짜 창정이 형.
안녕하세요, 배한성입니다. 할아버지께서 라면에 맥을 이어라. 아니, 양지훈 씨 뭐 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양지훈입니다. 너무 뭐라 그러지 마세요. 쌉싸름한 양념, 뭐 육수 그리덤 한술 먹으면 멈출 수 없는 그만. 오늘도 컬투쇼는 문전성시를 이룬다.
이런 거 하고. 네네.
이야.
아, 이게 대본이 없다 보니까. 일단 김원효 씨 같은 경우는 턱이 나와야 돼요.
와, 진짜 대박이다, 진짜. 와. 누구요?
김원효.
예, 예.
김원효 씨.
턱이 딱 나오면 돼요.
김원효 씨.
네네네. 안 돼! 야야, 내가 컬투쇼에 와가지고 이렇게 재미없으면 어떻게 할 수 있어? 아, 정성호 막 갖구나 그럴 거 아니야? 안 돼!
임재범.
내가 만약 이봐요, 나요. 우리 컬투쇼 너무너무 좋아하고, 어? 사람 말 같아? 안 해! 소라 들어와.
그런 식으로.
이덕화 씨한테.
네, 들려드릴게요, 저희가.
네네. 네. 아,
여러분의 아이라, 아이 난정아. 여러분의 덕후 아이라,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아이라, 여러분의 덕후 부탁해요. 아이라. 아이 재밌게 좀 하자고. 모발 모발.
해주세요.
아 여러분, 아이 덕화씨, 아 여기 나온다며. 아이 잘 좀 합시다.
아이라, 이라. 왕의 남자의 정진영.
정진. 아, 정진영, 정진영.
네.
국제시장.
예, 예.
예.
예, 예, 예.
꽃분이 내로 가라. 니네 꽃분이에 가 있으면은 아빠가 데리러 간다.
그 표정이 똑같아, 표정이. 야, 야, 저거, 저거, 저거.
꽃분이 내로 가 있으라.
아!
아니, 서경석 한 번만 해줘, 서경석.
아니, 표정이 저렇게 되냐?
우리 또 찬우 형이랑 <laughs> 우리 태균 씨랑 아주 좋아했거든요. 저는 선배 때 안 때렸어요. 절대 안 때렸어요.
똑같아, 똑같아.
다른 사람이 건드렸으면 건드렸죠.
다른 사람이 건드렸어.
아, 저는 안 때렸어요.
아니.
정말 사랑합니다.
형이 이제 광고하는 거 있어요.
아, 진짜 비슷해.
공무원 시험 합격.
있어, 그래.
네, 쪼가 있어요.
약간 허리 꼬부려 갖고.
공무원 시험 합격은 아는데 우리 모두 다 같이
이런 거 있어요. 네.
야.
이제 박근혜 대통령을
네.
네네.
제가 또 했었잖아요.
예.
그래서 방송에서 팔을 못 잡아요. 팔 잡고 웃으면 닮았다고.
아.
제가 살짝만 보여드리자면.
예.
그래가지고 안 잡아요.
아, 잡으면 안 되겠네요.
팔 절대 안 잡습니다.
그냥 얘기 안 하는데, 구나.
네, 네, 네.
아니, 근데 지금 SNS 같아요.
최, 난 너 사랑해. 최, 송아. 박태환 씨는 그냥 외모로 갔어요.
외모로.
이게 이렇게 하고.
외모로, 외모로.
야, 있네, 여기.
네, 안녕하세요, 양태인데요. <laughs> 안테나, 안테나.
안 되나, 안 되나.